대우건설이 베트남 시장 공략을 가속화하고 있다. 칠 일 건설업계에 따르면 정원주 대우건설 회장은 일주일 일정으로 베트남을 방문한 뒤 지난 오 일 귀국했다. 이번 방문은 대우건설이 이 단계 개발을 추진 중인 베트남 하노이 스타레이크시티 신도시 사업과 올해부터 투자를 시작하는 타이빈성 끼엔장 신도시 사업 협력을 모색하기 위해서다. 또한 베트남 정부가 향후 추진하는 각종 사회 간접자본 에스오씨 사업에 참여 가능성을 타진하려는 목적이 크다. 정 회장은 체류 기간 중 하노이시 인민위원장 등 현지 주요 인사들을 만나 베트남 사업에 대한 지원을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다. 앞서 지난 사 일 그는 쩐시 타잉 하노이시 인민위원장을 만나 대우건설이 하노이 스타레이크시티와 같은 한국형 신도시의 성공적인 개발을 통해 삼성전자, 씨제이, 이마트 등 대한민국 주요 기업들의 투자가 이뤄지도록 하는 플랫폼 역할을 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정원주 회장은 이런 개발 경험과 이익을 바탕으로 베트남 내 재투자 사업을 확대하길 희망한다는 뜻을 밝혔다. 정 회장은 같은 날 베트남 주요 은행인 엠비뱅크의 류중 타이 회장, 인프라 건설 및 부동산 사업 등에 투자하는 비그룹의 디앱 꽝년 회장 등도 만났다. 이 자리에서 베트남 현지에서 추진하고 있는 신도시 사업에 대한 협력 방안을 논의하고 사업 확장 전략을 점검했다. 대우건설은 국내 건설 경기 위축 속 해외로 시장 확장을 추진 중이며 특히 베트남을 주된 전략 시장으로 선택해 공을 들이고 있다.